안녕하십니까, 박래호입니다. 중국 역사에 고찰되는 미인의 이야기, 양귀비에 대한 이야기로 문을 엽니다. 당나라 육 대 황제 이윤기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현종 때 이야기입니다. 현종은 총애하던 애첩 무혜비가 죽게 되자 큰 슬픔에 잠기게 되는데, 이때에 고력사라고 하는 환관이 황제를 위로하기 위해서 중국 전역에 미녀를 백방으로 수소문하다가 현종의 열여덟 번째 아들인 수왕의 아내 양옥환이가 아름답다고 하는 소문을 듣고 황제와의 만남을 주선해서 이 두 사람의 만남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현종은 자신의 며느리인 이 여인을 후궁으로 데려가가지고 귀비로 삼게 되는데, 그 본 이름은 양옥환입니다. 양옥환의 나이가 스물일곱 살이었고 현종의 나이가 예순한 살이었으니까 서른네 살 차이가 난 것입니다. 하여간 양옥환을 귀비로 책봉하니 귀비가 되어서 양귀비가 된 것인데, 결국 현종은 며느리를 뺏어서 자신의 여인으로 만들어서 늦은 나이에 찾아온 사랑에 깊이 빠져들게 됩니다. 궁에는 황제 부인인 황후가 있고 그 밑에 후궁이 있었는데, 후궁도 덕비, 현비, 숙비, 귀비 이와 같은 서열이 있었죠. 이 귀비는요, 황후 바로 아래 등급입니다. 우리 조선시대 때 한 여인 장희빈 여러분 알고 계시죠? 우리 조선 십구 대 숙종 때에 장옥정이라고 하는 후궁이 희빈으로 책봉되어서 장옥정이 장희빈이 된 것입니다. 장희빈 오빠 이름이 장희재라 해서 희자 돌림인 줄 아는 사람도 간혹 있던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 조선시대의 후궁들의 서열은 희빈, 숙빈, 경빈, 창빈 이와 같은 서열이 있었더랬죠. 하여간 현종의 며느리였던 양옥환이가 시아버지 애첩으로서 귀비가 되어가지고 궁을 휘젓고 돌아다니는 어느 하루, 궁의 뜰을 거닐다가 꽃 중에 꽃이라고 하는 함수화를 양귀비가 무심코 쳐다보고 있는데, 이 꽃들이 양귀비를 보고 너무 예쁘다는 것을 느끼고 꽃들이 몸둘 바를 모르고 전부 꽃잎을 접었다 해서 양귀비의 별칭이 수화 미인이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뻤을까요? 이것은 중국 정부에서 공식으로 인정하고 있는 양귀비의 초상화입니다.
양귀비를 모든 사람들이 다 미인이라고 했지만 당시 당나라의 최고 시인인 이백마저도 활짝 핀 모란에 비유한 시로 아름다움의 극치를 표현을 했고, 또 양귀비의 미모를 찬사한 시인 백거이도 장한가라고 하는 애정곡을 지어서 노래한 것을 보면 양귀비는 중국 역사상 가장 로맨틱한 여주인공인 미인이었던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 양귀비는 비록 귀비였지만은 현종인 황제가 끼고 살다 보니까 황후보다도 권력이 더 대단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종은 정치를 점차 등한시하게 되고 양귀비는 상대적으로 적극적으로 정치에 개입하게 되지요. 양귀비가 현종의 총애를 받다 보니까 양귀비 집안에 벼슬이 내려지고 그 일가인 친정 식구들이 권력을 갖게 되면서 사촌 오빠인 양국충이가 득세를 하면서 권력을 휘두르게 됩니다. 또한 양귀비가 양자로 삼은 젊은 장군 안록산마저 양귀비의 득세를 등에 업고 권세를 부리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귀비의 오빠인 양국충이가 자신의 입지에 위협을 느끼고 양귀비와 양아들인 안록산을 죽이려고 하지만 이를 눈치챈 안록산이 안사의 난을 일으키게 되지요. 이로 인해서 수도가 점령을 당하게 되자 현종과 양귀비는 쓰촨으로 피신하게 됐고, 도망가던 현종의 친위병들이 황실의 몰락이 양씨 일가 때문이라고 하면서 양국충을 죽이고 양귀비도 죽이라고 현종에게 다그칩니다. 그러나 이를 막을 힘이 없는 현종은 목숨과 사랑을 어느 것을 택할 것인가 하는 갈등을 했지만 결국 현종은 자신의 목숨을 택하고 양귀비에게 자결하라고 명을 하게 되지요. 결국 양귀비는 이를 비관하고 역관 옆 나무에 목을 메어서 자결 아닌 자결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현종은 중국 역대 몇 안 되는 태평성대를 이룬 황제였지만 양귀비를 품에 안은 뒤부터는 양귀비에게 빠져가지고 점차 정세가 기울어지게 된 것입니다. 하여간 양국충과 안록산, 양귀비의 일가 친척의 횡포와 부정부패로 나라가 망국으로 치닫게 된 것인데, 이것은 혈연과 학연, 지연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게 되면 국가는 물론이고 사회 또는 사업체도 망하게 된다고 하는 하나의 교훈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지는 않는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대 성인의 한 사람인 공자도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범인 심엄 어산천, 무릇 사람의 마음이란 험하기가 산천보다 더하고, 난어지천, 사람의 마음을 알기는 하늘보다 더 어렵다라고 말한 것이지요. 결국 이 말은 사람은 꾸미는 얼굴과 깊은 속마음 때문에 사람 속을 알기가 퍽 어렵다고 하는 것인데, 중국 당나라 때에는요, 관리를 등용할 때 신언서판이라고 이 얘기를 했습니다. 신언서판이란 사람의 자질을 판단하는데 네 가지 기준을 둔 것인데, 첫째는 신자, 신체입니다. 신체가 늠름해야 하고, 둘째는 말씀언자 말입니다. 말을 분명하고 반듯하게 해야 하고, 셋째는 서, 글씨를 얘기하죠. 글씨가 정갈하고 정확하게 해야 되고, 넷째는 판입니다. 판자는 사리 분별을 뛰어나게 해야 된다고 하는 말이죠. 요즘 현대하고는 좀 직접 연결하기에는 좀 분위기가 다르기도 합니다만은 성경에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시나무에서 포도가 열리겠느냐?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딸 수 있겠느냐? 좋은 나무는 아름다운 과일을 맺지만은 못된 나무는 나쁜 과일을 맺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 것이죠. 이걸 보면은 과일이 신언서판으로 표현한 것이 아닌가 합니다. 하여간 나라나 회사가 제대로 운영되려면 혈연과 학연, 지연으로 얽힌 사람들을 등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대통령이 고위공직자를 임명할 때에 국회의 검증을 통해서 대통령의 인사권을 견제한다고 하는 취지로 이천 년부터 도입된 국회 인사청문제도가 있는 것입니다. 중국 역사에 고찰되는 미인의 이야기 열여덟 번째 이야기는 양귀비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열아홉 번째 이야기도 양귀비의 남은 이야기로 이어가도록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칩니다. 다음 열아홉 번째 강좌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